오늘 같이 보시는 말씀은 시편 27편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27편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말씀 가지고 강하고 담대히 하나님을 기다리라, 강하고 담대히 하나님을 기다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시편은 찬양 가사로 굉장히 많이 쓰여지는 고 실제로 이 시편 27편을 가지고 찬양한 노래들도 있습니다. 전체 가사가 다 나온요. 그런데 이 시편은 27편은 두 부분으로 크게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여러분 성경에도 이렇게 sentence, 동그라미가 딱 표시되어 있어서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 그리고 7절부터 14절까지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앞부분인 1절부터 6절에서는 시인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내용들이 담겨 있고요.
7절부터 14절에서는 이 시인의 기도 제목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시인의 고백하고 있는 신앙 고백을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향해서 다양한 언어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1절에 보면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의 빛, 나의 구원, 나의 생명의 능력. 뿐만 아니라 1절에 맨 끝부분에 보면 결정적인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의 빛, 구원, 나의 생명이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 그렇습니까? 내 뒤에 좋은 뒷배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인생을 살다 보면 험악한 일을 당하지 않습니까? 시인도 마찬가지에 있습니다. 2절에서 보면 시인이 악행자들, 그리고 3절에서는 대적에 둘러싸였고 전쟁에 나가는 상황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다 사람들 때문에 오는 어려움이고 그가 만나는 두려움일 겁니다. 그런데 시인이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전쟁에 나가서도 또한 그 주위에 둘러싼 악인들로 인해서, 행악자들로 인해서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이 고백을 가지고 오늘 27편의 제목이 보면 다윗의 시라고 쓰였으니까 다윗이 골리앗 앞에 한번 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블레셋 장수였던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떨면서 사울마저도, 또한 사울의 군대 장관들과 장군들 그리고 병사들 어느 누구요, 하나님 그 골리앗 앞에 나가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한 사람 다윗만 그 골리앗 구첫 장신이었던 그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앞에 서서 싸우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요. 시인의 고백이요, 바로 이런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내 주위에는 사람으로 인해서, 행악자들로 인해서, 때론 전쟁터에 나가서 거대한 적과 적군들 앞에서 많은 전장을 누비며 칼의 위협 앞에서 두려울 만하지만 난 두려울 게 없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자신의 하나님이 내 어두운 길을 밝혀주는 빛이 되시고 또한 나를 악 가운데서, 죽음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구원자가 되시고 또한 내가 하루하루 호흡하고 숨쉬는 모든 생명의 능력, 근원이 되신다고 다윗이 믿었기 때문이죠. 시인은 이런 사랑을 보면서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뿐만 아니라 4절에 보면 시인이 자신의 삶의 어려운 상황 등이요, 하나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한 가지만 하고 싶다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집, 성전을 사모해서 그곳에서 영원히 거하는 것, 그게 나의 꿈이고 소망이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또 다른 신앙도 고백하고 있어요.
다윗이 왕궁에서 살지 않았습니까? 성막이라는 것, 솔로몬 시대에 성전이 지어지니까 그 성전보다 성막은 아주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게 후진 곳이었어요. 그에 반해서 다윗은 번듯한 성에서 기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너무 사랑해서 그 성막, 나의 왕궁과 비교할 수 없는 그곳에서 내가 영원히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향한 마음, 사랑, 갈망을 다 이 가운데 담아서 표현하고 있죠. 이런 시인의 고백은 5절과 6절에서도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절부터 6절까지 하나님에 대한 가장 강력한 믿음을 보여주는 것은 바로 1절이라고 말할 수 있죠. 어찌 보면 이런 고백은요, 좀 과장된 고백처럼 보여져요. 어떻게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 가운데 두려움이 없이 살 수 있겠어요? 사람들, 특별히 나를 에워싸고 있는 대적들, 내 주위에서 나를 잡아먹기 위해서 두 눈을 부릅뜨고 서 있는, 뜨고 나를 험담하려고 하는 악행자들을 보면, 행악자들을 보면서 어떻게 두려운 마음을 가지지 않을 수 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이 가장 먼저 자신의 믿음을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그가 이 믿음을 가지고 평생 기도하며 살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사실 1절부터 6절까지 많은 신학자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과장된 믿음의 표현, 과장된 믿음의 표현. 왜요? 앞에 말씀드렸듯이 사람이 어떻게 두렵지 않을 수 있냐? 라는 거죠. 아무리 하나님이 내 뒤에 계시고 나의 길에 빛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고 또한 생명의 능력이 되신다고 해도 인간의 나약한 마음들이 그것들을 의심하게 되고 또 상황이 바뀌면 그 가운데 때로는 불평도 하고 원망도 하는 것이요, 사람들의 일반적인 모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이 고백 1절부터 6절까지는 조금은 과장된 그런 표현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다윗이 왜 이렇게 조금 과장되고 확고해 보이는 흔들림 없는 신앙 고백을 했을까? 그것은 7절 이후에 자신이 드리고 있는 기도의 제목 때문이었어요. 7절 이후에 보면 기도의 제목들이 나타납니다. 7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얘기 뭐예요? 내가 두렵진 않은데 내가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좀 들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런 믿음을 가지고 그는 살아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싶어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어요. 그런데 자꾸 삶에 기도 제목들이 생기는 거예요. 분명 하나님이 나의 빛이시고 구원이시고 생명의 능력이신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근데 자꾸 마음이 상황에 놓이게 되면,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 그 마음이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믿음을 탁 고백해 놓고, 그러니 이제 내가 흔들리지 않도록, 내 이 믿음이, 내 마음이, 내 고백이 흔들리지 않도록 내 기도 좀 들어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도 이런 좀 믿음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사실 문제가 생기고 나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믿음을 먼저 고백하고 기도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의 자리에 털썩 앉아서 내 어려움들을 쏟아내기에 바쁩니다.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내가 왜 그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지금 이 자리에서 기도하고 있는지, 그게 중요한데 그걸 하지 않고요, 그냥 열심히 근데 기도 제목 쏟아내기에 바쁜 거예요. 그런 우리를 향해서 시인 다윗이 말하고 있는 거죠. 야, 너 기도의 자리에 나왔는데 그 하나님이 너한텐 어떤 하나님이야? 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다윗처럼 나의 어두운 길을 밝히시는 빛이 되시는 분입니까? 나를 죄악에서 또 삶의 문제 가운데서 죽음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는 분입니까? 또한 나의 매일매일의 생명의 능력이 되시는, 호흡을 주시는 그런 분이 맞으십니까? 지금 우리가요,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 기도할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있을 때 기도가 응답되는 거죠. 이런 시인이 하나님 앞에 또 나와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시인이 경험한 하나님이 자신의 부모보다 더 좋은 분이었기 때문이에요. 10절 말씀에 보면 시인 다윗이 이렇게 얘기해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로다.
실제로 이새가 다윗을 버린 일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진 않아요. 근데 다윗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아마도 그냥 상상이나 혹은 주위에서 보고 있는 일들이나 아니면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에서 더 명확하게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것은 아니었는가 생각해요. 그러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 이것만큼 세상에서요 끈끈한 관계가 어디 있어요? 그리고 이것만큼 보편적이고 또 튼튼한 관계가 어디 있어요? 사실 부모가 자식을 버린다? 좀 상상하기 힘든 일이죠. 요즘에는 간혹 있긴 한데 상상하기 힘든 일이에요. 보편적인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반대 경우는 있어요. 자식이 부모를 폐륜이라고 말하는 일들을 그냥 서슴없이 행하는 것들을 많이 보죠. 하지만 웬만한 정상적인 100명 중에 99명의 부모들은 자기 자녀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근데 오늘 다윗이 그 부모보다 여호와 하나님이 더 좋으신 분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나를 뭐 한대요? 영접해 준대요. 맞아주신대요. 환대해 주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환대는 그냥 우리가 좋을 때, 하나님과 관계 좋을 때 일어나는 게 아니라 바로 기도의 자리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부모에게 버림받았다? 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최악의 상황, 가장 슬픈 일, 또한 가장 비참한 일을 당했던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아무도 자기를 돌아보지 않아요. 부모마저도 자기를 버렸으니까 이웃이나 사촌이나 그런 사람들이 자신을 돌봐주겠어요? 정말 인생에서 최악의 상황이죠. 그런데 그 최악의 상황에서 누가 다윗을 영접해 줬다고요? 바로 하나님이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등을 돌리는 순간에도, 손가락질하는 순간에도, 나를 버리고 떠나는 순간에도, 그것이 심지어 나의 부모가 된 그 순간에도 단 한 분 하나님이 나를 영접해 주신다 라고 다윗은 믿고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가지고요, 하나님 앞에 나온 거예요.
우리의 기도도 이와 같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이 나를 박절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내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내 부모보다 훨씬 더 좋은 분이라 내 세밀한 음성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내 사정을 살피시고 내 길에 빛이 되어주시고 구원이 되시고 생명의 능력이 반드시 되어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입으로 고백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 아버지라는 말이 그저 입버릇이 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다윗처럼 모두 나에게 등을 돌려도 오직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분만이 나를 영접해 주실 것을 믿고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 바로 8절 말씀이에요. 8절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시인이 인용하고 있는 말씀이거든요. 이 부분이 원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나왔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인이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내 얼굴을 뭐하래요? 찾으라 라고 말했다고 시인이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 찾으라 라는 말이요, 다른 성경에는 바라봐라, 나를 바라봐라 라고 번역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시인에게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야, 나를 좀 바라봐. 내게 나와봐. 나를 찾아봐 라고 이야기하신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왜 다윗에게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다윗의 형편 때문이에요. 다윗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잖아요. 문제들이 있어요, 삶에. 그 삶의 문제들이 많은 걸 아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야, 너 나를 찾아. 내게 나와. 내게 기도해. 그리고 다윗이 그 말을 기억하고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지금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라고 8절에서 고백하고 있어요. 앞에 말씀드렸듯이 1절부터 6절까지 다윗이요, 정말 과장된 자신의 믿음을 표현해요. 그리고 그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야, 내 삶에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대적들이 있지만 나는 지금 그 사람들 두렵지 않아.
나는 하나님 사랑하고 있고 하나님 믿고 있어. 나는 하나님의 장막에서 거하는 것이 최고의 삶의 목표라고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이야. 나 믿음 좋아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 나 좀 찾아봐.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윗을 아셨거든요. 인생을 아신 거예요. 어떤 사람도 자신의 마음을 끝까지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다윗마저도 마찬가지였던 거죠. 다윗이 계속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면 앞에 고백했던 1절부터 6절까지 고백이 영원히 고백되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실을 누구를 통해서 증명되냐면 바로 욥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증명돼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욥이라는 사람은 동방의 의인이라고 불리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단과 너 마음껏 시험해봐. 욥이 그럴 리 없어 라고 그 믿음을 호언장담하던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욥기서 초반과 다르게 중반, 아니 몇 장 지나지 않아서 어떻게 돼요? 하나님에 대한 의심, 자신의 의로움에 대한 항변, 그것들을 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다윗도 마찬가지였죠. 1절부터 6절까지 정말 완벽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지만 그도 위기가 계속 찾아오면 그 역시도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을 쏟아낼 수밖에 없는 사람인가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셨어요. 그래서 다윗에게 미리 말씀하셨죠. 야, 위기가 찾아오면 나를 찾아, 나를 바라봐, 내게 기도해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 기억했어요, 그 말씀을. 그리고 딱 자신의 삶에 기도 제목이 생기자 어떻게 합니까? 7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내가 주님께 기도하오니 내게 좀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라고 말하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누구도 자신의 마음을 혼자 지킬 수 없습니다. 자신의 믿음을 영원히 혼자 지킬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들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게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찾다, 하나님을 찾다라는 의미에는 성전에 나아가다, 성막에 나아가다 라는 의미도 함께 담겨 있어요. 왜냐하면 당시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장소가 어디였냐면 바로 성막이었어요. 지금처럼 우리 안에 내주에 계신 것도 아니고 아무 데나 두세 사람이 모여서 내 이름으로 모이면 그곳에 계신 것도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특정한 장소에 성막이라는 곳에 임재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곳, 그 특정한 장소로 나아가야 됐어요. 다윗이요, 지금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위기가 찾아오자 쪼로록 하나님 앞에 달려가는 거죠. 하나님, 나 좀 봐주십시오. 이 상황 때문에 내가 이렇게 신앙 고백하지만 내가 흔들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 내 기도 좀 들어주십시오. 이 상황 좀 처리해 주십시오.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나에게 빛이 되어 주시고 구원이 되어 주시고 내 생명의 능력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자신의 믿음을 또다시 붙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여러분, 호언장담하지 마세요. 내 믿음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기도를 멈추는 순간, 위기 가운데서 난 그래도 하나님 안 떠날 거야 라고 장담하는 순간, 베드로처럼 주님을 종 앞에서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처럼 우리도 무너질 수 있어요. 그러기에 언제나 주님을 찾고 구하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일, 골방에서만 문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성도의 교제, 다양한 길을 제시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문제를 넘어가는, 이겨나가는, 믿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마지막으로 시인이 우리에게 기도 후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찾은 후에 하나님을 다윗은 기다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도한 후에 다윗은 기다리래요. 내 빛, 구원, 생명의 능력 되신 하나님께서 문제를 가지고 나왔어요. 이제 기도했잖아요. 그 다음에 인생이 해야 될 걸 뭐라고요? 기다리는 거예요. 뭘 기다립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이요. 하나님의 때. 기도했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까? 두 눈을 부릅뜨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지막 27편 14절에서 다윗이 그냥 기다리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강하고 담대하게 기다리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쩌면 가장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키지 못할 뿐만 아니라 또한 기다림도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기도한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걸 믿고 강하고 담대하게 또 위기 가운데 꿋꿋이 서서 여전히 평안한 때 고백했던 믿음을 그대로 고백하면서 딱 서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뭐 같은 사람들이에요? 갈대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람이 동에서 불면 서로, 서에서 불면 동으로, 이리 휘청 저리 휘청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 우리를 향해서 시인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의 하나님이 내 빛이라며 구원이라며 생명의 능력이라며 네 부모보다 하나님이 널 언제나 영접해 준다며, 그러면 이제 믿음 가지고 강하고 담대히 환경과 여건에 상관없이 기다려야지 라고 말하고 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 기도할 거잖아요. 문제 앞에서 이건 이것 해결해 달라고 기도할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강하고 담대히 주님께서 어떻게 일하실지, 환경 하나 변할 때마다 마음 이리, 생각과 달리 흘러갈 때마다 또 마음 저리 흔들리는 게 아니라 강하고 담대히 꿋꿋이 서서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는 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때문이죠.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다윗의 말처럼 내 부모는 날 버려도 하나님은 나를 영접해 줄 거라고 우리가 믿기 때문이에요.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나의 빛이고 구원이시고 생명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왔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면 그 믿음 가지고 이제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시간 주님을 찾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요, 나를 찾으래, 힘써 찾으랍니다. 힘써 하나님을 바라보랍니다. 다윗처럼 문제를 안고 주님 앞에 나와서 그 구원의 하나님 앞에 구원을 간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믿음으로 나를 영접해 주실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이 시간 기도하고 난 후에 믿음으로 주님의 응답을 기다릴 수 있는 자들 되기 원합니다. 강하고 담대한 마음 가지고 정말 주님께서 어떻게 일하실까, 주님께서 어떻게 나의 삶을 역전시키실까, 또 응답하실까, 그것들을 흔들림 없이 기다리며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찬양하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